뒷, 하얀. 기다려. 지켜보고 있다. 색종이가 잘 쓴다. 구우면 줄게. 기다려. 춥다. 한 잔 따라봐. 남자는 이십 도짜리지. 오, 오. 남자는 소맥이지. 어, 떨지 마. 안주도 없는데. 아, 따뜻해. 아니, 뭐, 어, 얼마나 익었는지 알아야지. 어, 탄. 불이 세네? 얘다, 불 너무 세다. 그 고기 찢던 걸로 그 숯. 아, 고, 고구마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 짤템이 주고 간 고구마. 이씨, 모양 봐봐, 얘들아. <laughs> 모양 봐. 뭐가 생겼다. 세 개만 할까? 두 개만 할까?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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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마탱이겠다 얘들아. 있어, 이 고기 다 익었나? 아니 어두워서 조명 한 개 설치해야 되겠다. 또 어두워서 안 보여. 이게 싸먹어볼까? 야, 소맥 쏟지 마라. 아우, 나봐. 아, 마루 이거 씨. 흔들 마루네. 개들이 이거 다 부러뜨려 놔가지고. 여우뿡, 여우뿡 안 돼. 여우하고 이것들 쏟겠네. 집어 여뿡. 가, 집에 가. 아, 내려가, 하야. 기다려봐, 얘들아. 나 한 개만 싸먹자. 고기 다 탄다, 씨. 뭐, 뭔 소리고, 뭔 소리고. 그리고 당귀. 제가 당귀를 좋아해서 쌉싸름한 당귀. 당귀를 한 개 먹어보자, 얘들아. 젓가락도 없다. 덜 익었는데? 콧물 봐. 음! 맛있어서 콧물아. 옷 소맥이 허해지겠네, 이거. 한 개만 더 싸먹고. 와. 천천히.
아, 뜨거워. 이건 뜨겁다. 있어봐. 내리. 하야, 안 돼. 나가. 내리. 나와, 임마. 꼬맹이. 꼬맹이 일로 와. 꼬맹이 일로 와. 가, 홍순. 레아. 레아. 레아 일로 와. 나, 너희 나와. 레아. 됐지? 고마. 아, 물티슈. 기다려. 기다려. 나와. 나와. 기다려. 기, 하야. 기다려. 지켜보고 있다. 지켜. 몇 개 없다, 고기. 너 간 줄게, 간. 쩔템이 간도, 간도 보내줬어.